내가 이 근육 제일 먼저 배울 때 나는 이 폐가, 폐, 폐꽈리가, <clears throat> 폐꽈리 근육부터 먼저 배웠는데, 폐꽈리는 원래 근육이 없잖아. 근데 이 기도에 대해서 무슨 공부를 했었는데, 이 기도가 내려가는 이, 이 근육들이, 아, 이것을 민무늬 근육이라고 하는구나 하는 것을 배웠어요. 그 다음, 폐가 이렇게 잘 움직이려면, 이 폐가 이제, 폐도 이제 혈관이 안에 있으니까, 민무늬 근육을 잘 움직이려면 평활근의 윤활유를 치듯이 어떤 물질이 잘 어, 편안하게 만들어줄까 하고 찾아보니 거기에 달맞이 꽃 기름이 이 평활근을 부드럽게 해준다는 것을 보고 듣고 배워서 달맞이 꽃을 또 한참 땄다고. 따서 그 달맞이 꽃 자체를 먹기도 하고, 그 경, 저, 저 경남 창, 창녕에 가면은 그 달맞이 꽃이 아주 거기 많은 곳이야. 거기서 씨를 가져와서 기름 짜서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근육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데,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근육이 있다고. 여러 가지 근육. 근데 이, 이 근육을 제대로 몰라요. 의학자뿐만 아니라 이 수행자들도 근육을 잘 몰라. 인체를 움직이는 건 모두 근육인데 근육을 모르는 거야. 이렇게 뭐 힘쓴 근육만 근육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잠을 자면서도 쓰는 근육이 있죠. 잠을 자면서도 쓰는 근육.
심장근육.
물론 심장도
호흡.
어, 횡격막 근육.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풀로 근육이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못 살게 되어 있는 구조잖아요. 그건 뭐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짐승들도 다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 근육이 각각 달라요. 내 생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 그걸 의학에서는 수의근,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 수의근. 근데 잠잘 때 쓰는 근육은 뭐예요? 나의 생각과 전혀 관련 없이 움직이는 근육. 그게 불, 아니불자니까 불수의근. 근데 그럼 어느 근육이 더 중요할까? 불수의근이 중요할까? 수의근이 중요할까? 인체는 수의근도 있고 불수의근도 있고 수의근도 중요하고 불수의근도 중요하지 한데, 그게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하나의 근육이 있어요. 수의근, 불수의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하나의 근육이 또 있어요. 그 의학자들이 말하는 수의근, 불수의근 이외의 근육이 또 하나 있다고. 그게 혼합형 근육이에요. 수의근도 되었다가 불수의근도 되었다가 수의근과 불수의근이 동시에 움직이는 근육. 자, 여러분, 내가 오늘 퀴즈 수수께끼를 냅니다. 수의근과 불수의근이 동시에 움직이는 근육이 어디에 있을까? 호흡 중에서도 어디에 있을까? 수의근과 불수의근이 동시에 움직이는 근육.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그, 그래서 이게 인체가 정말로 오묘하게 만들어졌다고 알면 알수록 오묘해. 살아남기 위해서 이렇게 수의근도 필요하고 불수의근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혼합형 근육도 중요하다 하는 거야. 이 혼합형 근육이 없으면 또 인간이 생명이 주어진 생명대로, 수명대로 살 수가 없는 게 또 이 근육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 근육이 우주의 조건 속에 살다 보니까 거기에 맞게끔 진화되어서 만들어진 근육인데, 그 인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이게 진화되면서 만들어진 거거든. 주로 어디에 많이 붙어 있을까? 뭐 중요하지 않는 부위가 없어. 거의 다 그 혼합형 근육이 붙어 있는데, 주로 주, 많이 써먹는 근육이 여기, 이 부위. 자, 이 부위, 이 부위가 왜 중요할까 한번 볼까요? 폐에 만약에 호흡을 잘못해가지고 먼지가 들어왔다. 예? 먼지가 들어와서 폐에 까리, 까리가 가득 찼다. 가래가 꼈다. 이럴 때 바깥으로 배출시켜야 되죠. 여러분 수행하다가 한 번씩 이렇게 이게 여기가 벌어져 나갈 때 재채기 한 번씩 크게 나오죠. 그 재채기 나올 때 근육이 이 근육입니다. 이게 혼합형 근육이에요. 수의근도 됐다가 불수의근도 됐다가 또는 동시에 사용하기도 하고. 이것도, 이건 왜 중요한 근육일까? 폐에 있는 가래를, 찌끄러기를 바깥으로 빨리 내보내려면 강한 압력이 필요하죠. 강하게 폐를 콱 짜줘야 그 압력으로 인해서 이 안에 있는 찌끄러기들이 바깥으로 팍 빠져나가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얘가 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해봐. 팍 하고 하면 어디가 움직이는 거예요? 어디가 움직여요? 여기가 움직이죠. 그래서 이 근육이 무척 중요한 근육이고, 이 근육은, 음, 이 근육을 단련시키려면 첫째, 운동으로 단련돼야 될 부분도 있지만 의식으로도 단련을 시켜야 돼요. 이 근육은. 운동으로 하는 거야. 일반 운동하는 사람들 여기 다 키우자 힘 다 들어가니까 크는데, 근데 이 근육은 이제 수의근이 되겠지. 힘을 주면서 키웠으니까.
이렇게 힘을 주면서 키운 근육에서 단단히 근육은 잡혔는데 불수의근을 형성할 수가 없어요. 불수의근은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운동할 때는 근육을 쓰는데 고요히 앉아서 명상을 하려고 하면 이 근육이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불수의근은 다스리려면 고요한 명상 끝에 그 명상을 통해서 얘하고 시냅스를 연결, 시냅스를 연결시켜 줘야 돼. 불수의근은 주로 시냅스하고 연결되어 있고 의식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근육으로만 달, 운동으로만 단련시킬 것이 아니라 의식으로도 얘를 단련시켜서 시냅스를 연결시켜 줘야 돼. 그랬을 때 수의근과 불수의근이 동시에 단련시킬 수 있다. 근데 운동만 열심히 해서 빵빵 키워가지고 나중에 불수의근이 움직이지 않으면 음, 생명이 위태로워져요. 불수의근이 잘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심장의 근육도 무슨 근육일까요? 불수의근이죠. 그럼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심장을, 심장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 만드는 것이 흉부의 근육들인데, 얘들이 불수의근이 심장이 움직일 때 얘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점점 더 심장은 굳어들어지. 그래서 심장마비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거, 이 호흡 수행이 그냥 단순한 것 같은데 단순하지 않아요. 깊이 들어갈수록 굉장히 고난, 고난이도가 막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내가 다 가르쳐야 되는데 해도 해도 끝이 없으니. 그래서 오늘은 수의근과 불수의근, 혼합근 이 세 가지 근육이 있다. 지금 우리가 단련시키는 건 혼합형 근육을 단련시키는 거예요. 이 근육을. 그럼 이 근육을 단련시키려면 첫째, 고요한 상태에서 명상을 하는 시간이 많아야 된다. 두 번째, 적절한 운동으로 이 근육을 단련시켜야 된다.
세 번째, 먹는 음식 단백질도 골, 제대로 섭취해 줘야 된다. 그 다음, 이걸 단련시키더라도 들어오는 통로까지 다 열어놓은 상태에서 훈련을 시켜야지. 들어오는 통로는 닫아놓고 좁은데, 저 이 말, 이 말이잖아. 여기는 좁은데 여기만 단련시킨다고 단련될까? 사람들 놓친 게 바로 그거예요. 입구가 기도는 막혔는데 여기만 키우려고 덤비들면 반드시 부작용이, 어떤 근육이 죽느냐면 불수의근이 죽어요. 여기를 막아놓고 여기만 키우려고 덤비들면 근육은, 수의근은 크겠지만 불수의근이 함몰돼요. 불수의근이 함몰되면 죽어 있으면 말 안 들으면 어디가 탈난지도 몰라요. 그게 현대의학에서는 그거 못 찾아내. 자네 같은 사람이 불수의근이 엄청 죽어 있었던 거예요. 이해가지 당연히. 체험을 했으니까. 그래서 그 불수의근을 살리는 거를 툭 건드려 주니까 격렬한 반응이 일어났던 거고. 이런, 그런 불수의근이 여기저기 구석구석에 잠복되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제 불수의, 불수의근에 대한 공부도 열심히 따라서 해주시기 바로, 아니, 해야 돼. 꼭 그렇게 수, 근육이 어떤 어떤 근육이 있는 걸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연호흡 상태가 불수의근이 움직이는 거로.
집중력으로, 집중, 의식을 모아서 한 곳으로 집중시켰을 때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 그 부위가 움직여주도록 집중화시켰을 때, 그게 소위 말하는 명상인데, 그게 하두였어. 이곳이 죽잖아, 또는 흉부가 죽었을 때 여기는 집중력이 강하게 집중을 해줘야 이 신경이 살아나요. 그리고 의식이 고요해야 되고, 이 가슴에 불수의근이 못 살아나면 아직 의식이 덜 끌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의식이 고요하지 못하다, 의식 조절이 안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해요. 의식, 여기가 안 열리면 천하 없는 사람도 의식이 고요하진 않아요. 이것은 의식이 고요해야 이게 열리니까. 그래서 이게 열어줘야 그 다음 단계가 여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제과학명상센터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